안녕하십니까. 산업건설위원회 위원장 임종훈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조민규 의장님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우리 산업건설위에서 심사한 총 여덟 건의 의안에 대하여 심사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본 의원이 대표 발의한 고창군 골목형 상점가 지정에 관한 조례안은 소상공인의 자생력 강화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하여 골목형 상점가 지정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기 위한 사안으로 의원 발의한 대로 심사하였습니다. 다음 오세환 의원이 대표 발의한 고창군 도시숲 등의 조성 및 관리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도시숲 등의 조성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시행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고 효율적인 도시숲 관리를 위한 주민 참여 사항을 명시하는 사안으로 의원 발의한 대로 심사하였습니다. 다음 이경신 의원이 대표 발의한 고창군 장애인 기업활동 지원 조례안은 관내 장애인 기업의 활동을 촉진하여 경제 주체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장애인의 삶의 질 향상을 도모하고자 하는 사안으로 의원 발의한 대로 심사하였습니다. 다음 신활력 경제정책관 소관 고창군 소상공인 지원에 관한 기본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소상공인 지원기금의 존속 기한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만료됨에 따라 기한을 연장하여 관내 소상공인의 육성과 경영 안정을 지속적으로 도모하고자 하는 사안으로 원안대로 심사했습니다. 다음 신활력 경제정책과 소관 고창군 전통상업보존구역 지정 및 대규모, 준대규모 점포의 등록 제한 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고창군 유통업 상생발전협의회를 안건 발생 시에만 개최하는 비상설협의체로 전환하여 효율적인 운영을 도모하고자 하는 사안으로 원안대로 심사했습니다. 다음 신활력 경제정책관 소관 고창군 청년 친화도시 조성에 관한 조례 제정안은 청년 정착과 지역사회 동반 성장을 위한 기반을 마련하고 청년 친화도시 조성과 인구 감소 대응을 위한 정책 추진을 목적으로 제정하고자 하는 사안으로 원안대로 심사했습니다. 다음 농촌활력과 소관 사시사철 김치 원료 공급 플랫폼 구축사업 공유재산 취득 변경 관리 계획안은 고창군 김치 원료의 안정적 생산 및 공급을 위한 플랫폼 운용을 위해 사업 규모 증가에 따라 고창군 공유재산 관리 조례에 따른 공유재산 변경 계획을 의회에 의결받고자 하는 사안으로 원안대로 심사했습니다. 다음 안전총괄과 소관 고창군 화재 피해 주민 지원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화재 피해 지원 대상 및 지원금 지급 기준을 새롭게 규정하여 생활 기반을 상실한 피해 국민의 조속한 생활 안정을 지원하고자 하는 사안으로 원안대로 심사했습니다. 이상으로 산업건설위에서 심사한 안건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 드렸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심사 보고서를 참고해 주실 바라며 우리 산업건설위원회에서 심사한 대로 의안이 의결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의안 심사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팔일 산업건설위원회 위원장 임종훈.